저는 본문 말씀을 근거로 하여서 아그립바 왕 앞에서라는 제목으로 여러분과 함께 은혜 나누길 원합니다. 오늘 아그립바 왕 앞에서의 변론은 먼저 바울 자신이 유대인이었을 때를 회상하면서 변론을 하고 있습니다. 즉 자신이 철저한 유대교의 바리새인으로 하나님을 열심히 섬겼으며 이전에는 나사렛 예수를 대적하여 복음을 핍박하던 그런 자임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다메섹 회심 사건을 반복해서 언급하면서 이 사건으로 인하여서 자신이 이제 이방 선교로 나서게 되는 결정적인 그 사건에 대해서 말씀해 주십니다. 그래서 바울은 자신이 이방 선교를 위해서 선택받은 자임을 변론하면서 내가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을 만났기 때문에 그 복음을 전하다가 이렇게 유대인들에게 핍박받게 되었음을 고백하면서 자신의 무죄뿐만 아니라 아그립바 왕 앞에서 거기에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복음을 향한 선포의 메시지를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디모데후서 사 장 이 절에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범사에 오래 참음과 가르침으로 경책하며 경계하며 권하라. 아멘. 이 말씀처럼 바울은 복음을 전하는 일에 매진하였고요. 그 사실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주시는 영적인 메시지가 무엇인지 우리가 오늘 본문을 통하여 한 걸음 더 나아가길 원합니다. 먼저 첫 번째로 살펴볼 것은 논쟁의 쟁점인 부활입니다. 오늘 본문 오 절 말씀 우리 한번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일찍부터 나를 알았으니 그들이 증언하려 하면 내가 우리 종교의 가장 엄한 파를 따라 바리새인의 생활을 하였다고 할 것이라. 사도 바울은 유대 교회에서도 가장 엄한 종파인 바리새파에 속한 바 있었음을 증거하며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는 그가 율법적으로요 흠이 없음을 증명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빌립보서 삼 장 육 절에 열심으로는 교회를 박해하고 율법의 의로는 흠이 없는 자라. 사랑하는 여러분, 여기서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고 있는 것은 무엇을 이야기해 주는 것일까요? 그가 결론적으로 말하고자 하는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율법으로는 아무리 흠이 없어 보인다 할지라도 중요한 것은 인생 가운데 예수님을 만나야 함을, 예수님을 만나고 인생이 변화되어야 함을 우리에게도 동일시하게 이야기해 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없는 인생은 아무런 소용이 없기 때문인 것입니다. 아무리 외형을 잘 갖추고 아무리 많은 배운 지식이 있다 할지라도 다 잘 갖추어진 그것은 껍데기에 불과하다, 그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아무리 많은 것을 알고 모든 것을 훌륭하게 가진 자라 할지라도 예수님을 영접하지 못했다면 허울뿐, 실속이 없는 겉모양만 그럴싸해 보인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지금 이제 전반기를 마무리하는 이 시점에서, 또한 우리가 후반기를 바라보게 하는 이 시점에서 과연 내 안에도 예수님 한 분으로 충만하고 있는가? 예수님 한 분으로 내가 충만하고 있는가? 과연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삶을 보게 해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내 삶이 바울처럼 예수님으로 인하여서 기쁘고 익사이팅하고 고난 속에서도 바울처럼 담대히 복음을 전하며 나가고 계신지, 우리는요, 예수님 한 분으로 충만하면 복음을 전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들을 통하여서 다른 분들에게도 나에게 주신 그 은혜와 기쁨, 은혜들을 전하게 되는 줄로 저는 믿습니다. 오늘 본문 이어서 팔 절 말씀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당신들은 하나님이 죽은 사람을 살리심을 어찌하여 못 믿을 것으로 여기나이까. 바울은 오히려 유대인들에게 반문을 하고 있는데요. 이는 예수님의 부활에 대해서 유대인들의 깊은 불신이 어디서부터 잘못되었는지를 그들에게 일깨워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기름 부어 세우신 메시아를 무지하고 불의한 유대인들이 오히려 너희들이 십자가에 못 박도록 그것을 너희가 내어준 것이고, 이런 메시아를 하나님께서 살려준 사건이 부활 사건인 것을 이야기합니다. 이 땅에 너희를 위해 오신 그분이 바로 예수님이신데 그분을 너희들이 오히려 십자가에 못을 박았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살려주신 그 사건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지만 이 사건의 중심에 서 계시는 그 하나님을 너희가 인정하지 않았다. 그래서 유대인들이 믿는 하나님, 이사야 사십 장 이십육 절에 너희는 눈을 높이 들어 누가 이 모든 것을 창조하였나 보라. 아무것도 없는 무에서 유를 창조하신 하나님이심을 너희 유대인들이 믿는다면 당연히 예수님의 부활 이 사실을, 이 사건을 받아들여야 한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너희 스스로는 겉으로 깨끗한 척, 믿음이 있는 척, 본인 스스로 모순됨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칠 절에 바울은요, 그리스도께서 다시 살아나신 일이 없으면 너희의 믿음도 헛되고 너희가 여전히 죄 가운데 있을 것이요. 사랑하는 여러분, 바울은 사람들이 부활을 믿지 못한 사건을 그것을 문제로 지적하면서 이 예수님의 부활을 전하기 위하여서 자신이 어떤 사람인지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본문 구 절도 보시면 나도 나사렛 예수의 이름을 대적하여 많은 일을 행하여야 될 줄 스스로 생각하고. 바울은 원래부터 복음을 증거하는 사람이 아니라 오히려 예수님을 믿었던 대적하였던 자임을 소개하면서 오늘 본문에 바울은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그 자리에 그가 어떠했냐면 기뻐하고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절 말씀처럼요, 같이 보실게요. 아그립바 왕이요, 유대인이 고발하는 모든 일을 오늘 당신 앞에서 변명하게 되는 것을 다행히 여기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바울은 위기 가운데서도 소망이 없는 그곳에 영원한 소망의 빛으로, 구원의 빛으로 주님의 말씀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신앙이요, 언제 더 빛을 낼 수 있냐면, 언제 더 강력한 빛을 낼 수 있냐면, 어둠이 있는 곳에 여러분들이 가시면 빛이 되게 하여 주시고, 여러분들이 가시는 그곳에 주님의 은혜와 사랑이 넘쳐나게 해 주실 줄로 저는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나의 인생 가운데 이력서와 프로필, 이것이 오늘 나오고 있는 바울의 이력서처럼, 복음의 이력서처럼 축복의 길로 주님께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두 번째로 살펴볼 것은 회심과 소명입니다. 이제 바울은 다메섹으로 가던 길에 일어난 일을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하는데요. 오늘 본문 십삼 절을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왕이여, 정오가 되어 길에서 보니 하늘로부터 해보다 더 밝은 빛이 나와 내 동행들을 둘러 비추는지라. 아멘. 이때의 정오, 하루의 태양빛이 가장 강렬하게 비칠 그때 태양빛보다 더 밝은 빛이 바울과 동행을 비추었음을 말씀하죠. 그러니 땅에 엎드러지고 십사 절에 보니까 우리가 다 땅에 엎드러짐에 내가 소리를 들으니 히브리 말로 이르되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예수님께서요 다메섹에서 사울을 불러주셨습니다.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그런데 이때의 바울의 상태는 어떠했냐면 심히 격분해 있었음을 누가는 어, 사도행전 구 장 일 절에 사울이 주의 제자들에 대하여 여전히 위협과 살기가 등등하여, 이러한 상황 가운데서도 예수님은요 오히려 바울을 불러주셨습니다. 그를요 혼내고 야단치신 것이 아니고 그에게 보복하신 것이 아니라 오히려 예수님께서는 복음의 도구로 그를 사용하셨음을 말씀해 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바울뿐만 아니라 우리 주님께서는 여러분 한 분 한 분을 부르고 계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주님을 만난 것도 중요하지만 내가 주님을 만났다면 주님을 만난 이후에 나의 삶이 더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과연 나의 맡겨주신 그 사역, 아름다운 그 헌신의 자리에 나의 모습을 보게 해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십육 절 말씀 같이 한번 봅니다. 시작. 일어나 너의 발로 서라. 네가 내게 나타난 것은 곧 내가 나를 본 일과 장차 네가 내게 나타난 일로 너로 종과 증인을 삼으려 함이니. 아멘.
부활의 주님께서요, 바울을 종으로 증인으로 삼으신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즉 바울의 사명은 사람들을 하나님께 돌아오게 하는 일이었습니다. 세상에 영적으로 어두웠던 자들에게 그들의 믿음의 눈을 뜨게 하고 사탄의 권세에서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는, 그래서 그 사역을 본문 십팔 절 말씀 보겠습니다. 시작. 그 눈을 뜨게 하여 어둠에서 빛으로 사탄의 권세에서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고 죄사함과 나를 믿어 거룩하게 된 무리 가운데서 기업을 얻게 하리라 하더이다. 아멘. 이렇게 바울은요, 눈을 뜨는 사역, 어둠에서 빛으로 사탄의 권세에서 하나님께 돌아오게 하는 그러한 사역이었습니다. 저는 우리 사랑하는 퀸즈 한인교회 모든 성도님들의 기도로 과테말라 선교를 잘 마치고 돌아왔습니다. 저희 선교팀 열여섯 명은요, 마음껏 주님께서 주신 그 은혜와 주신 그 사랑을 그 땅에 우리에게 맡겨주신 그 영혼들을 향하여 마음껏 전하고 왔습니다. 여기서 과테말라까지는 비행기로 약 한 다섯 시간 정도 가고, 또 거기 도착해서 보니까 이민국을 통과하는데 한 두 시간 정도 걸렸고요. 또 공항에서 생명수 교회 선교관까지 한 시간 삼십 분. 대부분의 그 사역지까지는요, 교회에서 두 시간, 거기가 고산지대인데요, 차를 이동하여 오르락 내리락 하며 우리 각자에게 예비된 영혼을 만나러 향하게 되었습니다. 저희 모든 팀원들에게는 각자의 주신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음성, 하나님의 마음들이 있었습니다. 선교 사역마다 많은 은혜들을 주님께서 베풀어 주셨는데요, 잘 듣지 못했던 분이 주님께서 그 귀를 만져주셔서 고쳐주시고 회복되는 역사가 있었습니다. 열여섯 분이 많은 분들이 함께 갔었음에도 그 가운데 많은 분들이 함께 오셨기 때문에 헌신자들이 많이 필요했었습니다. 그때그때마다 우리에게 붙여주시는 또 일꾼들, 도우미들이 있으셨습니다. 저는 이번 선교를 통하여서 많은 주님의 은혜를 체험케 해주셨는데, 나중에 천국에서의 삶이, 아, 이렇게 정말 기쁠 수 있겠구나, 아, 정말 내가 천국에서의 삶이 조금이나마 맛볼 수 있는 것, 정말 저에게 큰 은혜를 주신 하나님이라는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선교팀 한 분 한 분의 사역을 계속해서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면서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하는 축복된 시간으로 우리 모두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바울처럼 그를 왜 부르셨는지, 오늘도 여러분들을 불러주시는 그 은혜 앞에, 여러분들을 불러주시는 그 주님의 음성 앞에 과연 나는 하나님의 자녀가 맞는지, 과연 나는 하나님의 종이 맞는지, 아니면 나는 이 땅을 살아가면서 세상의 종은 혹시 아닌지, 늘 영원한 것을 바울처럼, 오늘 본문에 바울처럼 복음을 담대하게 선포하며 귀한 은혜들을 나눌 수 있는 우리 사랑하는 KCQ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귀한 은혜 앞에, 하나님의 말씀 앞에 우리 서 있는 모습을 하나님 보게 하여 주셔서 주님 감사합니다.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말씀하실 때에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찾아오시는 그 음성으로 우리를 불러주시고 우리에게 하나님의 세미한 음성으로 말씀해 주실 때에 하나님 우리의 삶이 하나님 더욱더 고난의 자리에도 하나님의 귀한 빛이 나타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어둠은 떠나가게 하여 주셔서 이 땅을 살아가는 데에 하나님의 귀한 말씀을 선포하는 증인의 삶으로 저희들을 사용하여 주시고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하나님의 귀한 영광을 전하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세상에 영적으로 어두웠던 자들에게 영안의 믿음의 눈을 뜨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 이 땅에 하나님을 향한 놀라운 기쁨의 은혜가 우리 KCQ 가운데에 더욱더 넘쳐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